오늘 왕이신 그리스도 세 본문 읽어드렸는데요. 사무엘 하의 말씀은 다윗의 마지막 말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거기에 다윗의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그 약속, 그 말씀이 있는데, 다시 말하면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이 다윗 왕처럼 왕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선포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주님은, 예수님은 처음과 마지막이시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심판주로 오실 그 주님이시다. 이제 그걸 선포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복음서의 말씀을 읽은 것은 빌라도와 예수님의 대화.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면서 예수님에게 유대인의 왕이냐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예수님께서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내가 왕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은 우리 이 교회력 개정 공동성서정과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대림절, 이제 대림절이 시작돼서 교회력으로는 다음 주가 첫 주일이 되는 것이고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부터 시작되었던 이 교회력 다 나해의 마지막 주일, 그래서 왕이신 그리스도를 선포하면서 끝나는 거죠. 이제 금주가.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 보면은 동방교회에서는 예수님은 왕관 씌우고 이제 왕 같은 그런 옷을 입은 그림을 가지고 이제 예배하고 이렇게 합니다. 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가 개정 공동 성서정과 그래서 주님의, 주님의 삶, 예수님의 삶과 함께하는 말씀과 기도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오늘까지 대림절, 성탄절, 주현절, 사순절, 부활절, 성령강림절, 창조절, 그리고 오늘 왕 되신 그리스도의 주일까지 해서 예수님의 생애를 쭉 우리가 돌아보면서 예수님의 생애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들을 우리들이 이제 배우고 또 주중에도 그 말씀 계속 묵상하고 해서 결국에는 주님의 그 거룩한 모습 닮기 위한 그런 삶을 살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어떤 우리들의 그래서 어떤 변화가 일어난지 모르지만은 대림절, 작년에 이천이십 년 대림절을 통해서 깨어있으라 이렇게 그런 말씀 나눴고요. 그 다음에 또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라. 나는 누구인가? 결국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 구주시다. 이런 그런 말씀들을 선포했었습니다. 그런 말씀들 중에서 특별히 생각나는 말씀이 한 개만 있어도 여러분들은 승리하신 것입니다. 그 유명한 그 프로축구 선수 크리스찬 호날두도요, 그 많은 게임에 나가가지고 골을 못 넣어요. 그 선수도. 그 선수도 실수를 해요. 아무리 홈런을 잘 치는 저, 그 프로 선수도요, 나가가지고 나갈 때마다 안타 치고 홈런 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목사님도 설교할 때 그 모든 말씀이 다 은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주일 성수하면서 예배 자리에 나오기만 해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중에서 말씀으로 은혜 받으면 그러면 진짜 그건 큰 은혜 부으신 거죠. 그러니까 예배에 나오고 예배 자리에 있다는 것. 물론 오프라인 우리가 대면으로 예배 드리고 온라인으로도요, 예배를 드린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은혜 받은 것입니다, 이미. 그러니까 주일 설교도 오십이 주 동안 설교를 했지만은 그 가운데에서 기억이 안 나요. 여기 뭐 기억나는 거 있어요? 기억 안 나죠? 예배 참여하신 것 자체만으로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 중세시대 종교개혁 하기 전까지는요, 아, 신부들이 뭐 이탈리아어로다가 설교를 하잖아요, 다. 영국 신부들이 이탈리아어로 설교하고 프랑스 신부들이 이탈리아어로 설교하는, 뭐, 그러면 그 성도들이 뭘 알아듣겠어요? 못 알아들어요, 성경 마-, 말씀을. 그래도 예배에 참여해서, 참여해서 성찬을 하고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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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축복 받았다니까요. 그런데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은 다 말씀을 각자 자기네 언어로 설교하기 때문에 다 글리 올 줄 알았죠? 안 왔어요. 그 예배, 참된 예배, 예배 자리가 중요한 것이지 그 말씀에 은혜 받으면 더, 더 좋은 것이고요. 여하튼 예배 자리에 오시기만 해도 축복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그래가지고 설교할 때 <laughs> 말씀 안 듣고 딴 생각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말씀을 들었지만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잊어버리기 때문에. 대림절 때 이런 말씀 증거했어요. 성탄절 때는 두려움이 기쁨으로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응답하라 이공이공 이렇게 해가지고 한해 돌아보고 했고, 그 다음 송구영신 예배 때 세월을 아끼라 이런 말씀으로 말씀 증거했었거든요. 기억이 나신지 모르겠어요.
그다음에 이제 주연절 되면서 신년주일에 복받고 주를 찬양하라. 우리는 복받아서 찬양할 사람들이다. 그래서 신년에 이 찬양을 위해서 우리가 여러 영상이라든지 음향이라든지 이런 이제 그 이제 온라인 예배 중심이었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신년 초만 해도 우리가 이걸 개혁하고 변화시켜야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헌신도 많이 하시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완전히 개혁을 하고 변화시켜야 되는데 이런 하드웨어적인 거, 이런 그런 기계들이나 이런 것들이 원활하게 수급이 안 되고 어, 그래가지고 지금 아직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우리가 내년에 삼십 주년이 되기 때문에 어, 삼십 주년 건축 사업으로 왜 바, 바깥에 좀 칠도 좀 칠하고 그 다음에 새는 곳도 좀 때우고, 지난번에 한번 새는 곳 한 번 안 때웠더니 삼 층 창문 다 버렸어요. 그래서 그걸 언제 해야 되나 차일피일 미루고 올해도 지나가 버렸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그런 고치는 것도 하고 정비도 하고 칠도 하고 그 다음에 안에 예배당도 뭐 고칠 거 있으면 고치고 좀 그 다음에 이 음향 영상 이 장비를 완벽하게 세팅하는 것을 삼십 주년 기념 사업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와 같은 신년주일에 복받고 찬양을 위해서 부름받다. 그래서 찬양을 위해서 열심히 연구하고 준비한 가운데 있고요. 근데 주연절에는 예수님의 세례주일 맞이해서 세례, 세례에 관한 말씀 나눴고, 그다음 나다니엘 같은 제자가 되자, 말씀을 묵상하는 제자가 되자, 그리고 주연절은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셨으니까 제자의 삶을 살자, 예수님의 권위 있는 가르침, 말씀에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는 얘기죠. 권위 있는 가르침에 순종할 때 귀신이 떠나가고 기적이 일어난다. 그리고 예수님은 전인치유의 주님이시다. 전인치유의 주님이다 그래가지고 제가 연초에 몸이 좀 안 좋았잖아요. 잘 때마다 배가 너무 아프고 막 잠을 못 자고 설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전인치유의 주님이시니까 내 병도 고쳐주십시오 그래가지고 기도했더니 아주 기적적으로 지금 고쳐져가지고 잘 때 잠을 잘 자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인치유의 주님, 이게 <laughs> 그때 그 말씀이에요. 사순절 맞이하면서 사순절에는 산상변모주일, 주님께서 놀랍게 변화되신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다. 그 다음에 홍수, 홍수와 무지개. 홍수는 심판이고 무지개는 어, 이제 희망이죠. 그래서 우리 사순절에 우리의 죄의 이런 문제들을 다시 돌아보고 희망으로 다시 가자. 그다음 제자의 길과 축복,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 동영상을 우리가 보았었어요. 우리 내 마음을 다 주님께 내놓아야 된다. 그 다음에 광야의 놋뱀과 십자가, 이거 생각나세요?
놋뱀을 쳐다보면은 내 죄를 보게 된다. 내 죄를 보게 되기 때문에 그때 예수님께 그 죄를 맡기게 되면은 치유가 일어난다. 이 말씀을 광야의 놋뱀과 십자가 계속 되는 이 주제죠. 그 다음 멜기세덱과 대제사장 예수님. 이 사순절에도 예수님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신 대제사장이시다. 이 말씀 나눴었습니다. 그 다음 부활절에는 우리가 나귀 타신 평강의 왕 말씀을 종려주일 때 나누고, 부활주일 때는 부활의 증언자들, 부활의 증언자들이 얼마나 능력이 많으셨, 능력이 많은 사람들인가 이걸 했었고요. 부활절에 특별히 이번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나눈 말씀은 기억이 나는데, 부활 공동체, 그러니까 부활을 믿는 교회에는 능력이 나타난다. 교회가 경제적인 공동체가 되고 그 다음에 영혼 구원하는 공동체가 되는데, 그 원인이 뭐냐 그러니까 살펴봤는데요. 매주 부활을 믿는 것, 그 다음에 소망. 소망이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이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 인생이 끝난다는 것을 알면은 능력이 나타난다. 그 다음에 이제 논란되는 주제가 뭐냐면 지도자예요. 지도자. 주의 종을 무조건 순종해라. 그랬더니 어떻게 주의 종을 무조건 순종합니까? 전광훈 같은 사람도 있는데 이러면서 <laughs> 반론을 제기하신 분도 있는데, 전광훈이면 전광훈 순종, 전광훈 교회에 속해 있으면 전광훈 순종해야 되고요. 우리 교회에 속해 있으면 우리 교회 순종해야 돼요. 무조건. 제가 제시한 하나의 주제는 뭐냐면은 저의 후임 목사가 올 텐데 후임 목사가 오면은 무조건 순종해라. 따르고 순종해라. 젊은 목사가 왔다 그래가지고 <laughs> 무시하고 여러분들이 당회원들이 마음대로 하고 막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절대로. 그러니까 지도자, 지도자에 순종해야 된다. 그 다음에 말씀의 열매, 그 다음에 이방인 선교. 이방인 선교한다는 자체도요, 이게 엄청난 말씀에 순종했었습니다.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그랬는데 자기들의 풍습과 자기들의 전통에 의하면 이방인에 가서 복음 전하는 게 싫거든요. 순종해야 능력이 나타난다. 순종 안 했으면 능력이 안 나타난다 이것이죠. 그러니까 부활절에는 이런 그 교회 공동체, 우리 교회가 능력이 나타나려면 저런 걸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 증거했어요. 말씀 순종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순절에는 계속 이제 원래는 오순절이 원래 지금까지 이번 주일까지 오순절로 쭉 내려오게 돼요. 그냥 이제 평소의 주일이다 이렇게 해서. 근데 우리는 중간에 창조절이 들어있죠. 오순절에는 오순절 성령 충만, 그다음에 삼위일체주일 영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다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다음 잠잠하고 고요하라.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관대하신 주님, 관대하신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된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 다음에 교회는 피로 세워야 된다. 그 다음에 함께 서로 함께 지어져 가야 된다. 말씀으로 충만한 삶, 그 다음에 온전한 사람의 길, 우리는 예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 되어야 된다. 그 다음에 마음의 정원, 생각나세요? 마음의 정원은 제가 여름 내내 농, 농장에 가가지고 일을 하면서 깨달은 거, 이 잡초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잡초가 너무 진짜 알곡하고, 그러니까 깻, 깻잎 들깨하고요, 잡초하고 비슷하게 생겼다니까요. 그래서 그거 우리 마음에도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그걸 잘 없애야 정원을 아름답고 결실 있는 우리 마음으로 우리 삶으로 만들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증언했었고요. 창조절, 창조절은 요 이제 요 근래죠. 하나님의 넓은 사랑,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했는데 우리에게도 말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말을 어떻게 잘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말씀 나눴고, 지혜로운 사람, 또 부자와 천국, 멜기세덱과 예수님, 이 주제도 했었고요. 요때는 욥, 욥의 고난, 욥의 고난에 관한 부분이 있어서 왜 고난이 오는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고난은 결국 마치게 되고 구원을 받는다, 이 말씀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처음으로 돌아가자, 이것은 이제 룻과 어, 나오미 이야기를 통해서 요때 이제 또 우리가 영상 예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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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면 예배가 이제 다시 시작되었기 때문에 원래 대면 예배 처음으로 돌아가자, 베델로 돌아가자, 베델 빵집으로 돌아가자, 떡과 잔을 주는 교회로 돌아가자. 그 다음에 두렙돈의 의미는 뭐 생각나시죠? 이거는 간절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매어 달릴 때 이제 룻도 절박함으로 보아스의 그 침실에 들어가셨잖아요. 그 얘기 기억나시죠? 뭐든지 절박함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간절함으로 해야 된다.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개라도 기억나시면 성공했어요. 여러분, 성공하신 거예요. 한 개라도 기억나면 성공하는 거예요. 오늘 콩나물콩 나눠드리거든요. 콩나물콩. 김덕환 장로님이 농사지은 콩나물콩. 저거 물에다가 이렇게 불려가지고요. 한 하루 동안 불리면은 콩이 조그만 게 커져요. 그럼 그걸 이제 어떤 받침 있는 뭐 그런 콩나물 내리는 그 만드는 그 기계도 있고, 이지만 뭐 채반에다가 올려놓고요. 물을 계속 부으면은요, 콩나물이 한 칠 일 지나면은 쑥쑥 자라요. 대신 그거 까만 봉투로 이렇게 덮어놔야 돼요. 왜냐면 까만 봉투를 안 덮어놓으면은 시퍼렇게 되거든요. 콩나물 콩이.
우리 외할머니께서 말씀하신 게 기억이 나요. 하나님 말씀 들어도 하나도 생각 안 난다고 그러니까 생각 안 나도 콩질금이, 콩질금이라 그러나? 콩, 콩, 콩 거기, 거기다가 물을 주면 물이 다 빠져도 콩나물은 자란다. 여러분들의 영혼은 올 한 해 동안 크게 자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평안과 축복으로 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한 개만 저기서 기억나고 은혜 받았으면 스트라이크 치고 홈런 친 거예요. 홈런 친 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이 말씀 증언하면서 몇 가지는 나에게도 은혜가 됐거든요. 그러면 이, 이 일 년 동안 성공한 것입니다. 이것이. 할렐루야! 오늘 빌라도와 예수님 본문으로 돌아가서 빌라도와 예수님의 대화에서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삼십삼 절 요한복음 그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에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시다가 예수님께서 뭐라 하냐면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I am the king. Are you the king of the Jews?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러니까 I am the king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이기 때문에 이거, 이건 확실한 것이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뭐 다윗이 이제 그 임종하면서 그 한 말씀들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약속 주셨다는 거예요. 약속을 주셔가지고 이 다윗의 가문을 통해서 임금님이 그 왕의 자리가 계속 이어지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그 사무엘하 이십삼 장 사 절에 보면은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돋는 해의 아침빛, 떠오르는 태양이라는 거예요. 그 다윗의 후손의 왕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떠오르는 태양이에요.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희망이다, 희망. 그래서 사가랴는 뭐라 그랬냐면, 아니, 글씨가 잘 안 보여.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사람들이 죄와 어둠 가운데 두려워하고 어둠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의 후손 예수님이 떠오르는 태양처럼 떠오르면서 새벽빛같이 비친다. 그럼 얼마나 희망입니까 이게. 사가랴가 예수, 세례 요한을 탄, 세례 요한이 태어나고 나서 저 노래를 불러가지고 저 노래는 매일매일 부르는 노래예요 우리가. 예수님은 떠오르는 태양이다. 새벽빛이다. 할렐루야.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알파와 오메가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어, 그 아이콘, 이콘이라고 그러죠. 이콘. 이콘에 보면은 예수님이 어, 알파와 오메가, 그리고 십자가가 이렇게 있으면서 알파, 처음이고 마지막이다. 예수님은 처음이고 마지막이다. 이제도 계시지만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도 오실, 장차 오실 이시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창조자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면서 세상을 심판하실 분이시다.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이시다. 그리고 왕이신 주님이시다. 이 주님을 주님 앞에 충성스럽게 섬길 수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왕의 신하로 부름받았는데 우리들도 주님의 신하로서 사신으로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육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했는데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라는 거예요. 그 바울이 이제 로마로 압송되면서 거기에 감옥에 갇혀서 사신이다. 사신이란 말은 신하란 얘기예요. 뭐? 쇠사슬에 갇힌 신하인데 왜 내가 그러면 이렇게 사슬에 갇히고 감옥에 갔느냐? 이것은 복음을 증언하기 위해서 내가 갇히게 되었다. 정말 사도 바울은 충성스러운 그런 신하였었습니다. 왕에게, 왕이, 왕 되신 예수님께 충성스러운 신하였었는데 우리들도 주님 앞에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강원도에 가시면요, 강원도 영월 청령포가 있어요. 명승 제오십 호 단종 임금님 유배지래요. 저희가. 여기 가보셨어요? 저는 대학교 이 학년 때 저기를 처음 가봤어요. 뭐 저는 홈바디이기 때문에 나가는 거 이런 걸 좋아하지 않는데 대학교에 이제, 이제 수련회를 갔는데 그 수련, 그 기독, 기독교 내비게이터 그 선교회 수련회 갔는데 저길 가더라고요. 저기. 저희 섬, 섬 가운데는 거기 들어가면은요 못 나와요, 저희가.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산으로 있기 때문에 뭐 나오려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그 세조 그 단종, 단종 임금의 삼촌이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 단종을 유배시키고 세조가 그 삼촌이 임금이 됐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청령포라 그래가지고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근데 이제 가도 뭐 그렇게 크게 그렇게 크지도 않지만 하여튼 생긴 게 못 나오게 생겼잖아요. 저기 배 없으면은 아 임금님이 저기를 저 임금이셨던 분이 저기를 억지로 나오겠어요? 갇혔으니까 저기 갇혀 있고 그 다음에 바깥에서 이제 그 경비하고 해서 못 나오시고 하다가 저기서 이제 돌아가셨는데, 세조가 이제 단종을 유배시키고 임금 됐을 때 그거를 반대하고 단종을 다시 복위시키기 위해서 운동한 사람들이 사시, 사육신이에요. 사육신. 사육신도 있고 생육신도 있어요. 사육신들은 그 세조가 이제 그 임금이 되고 난 단종 자기 임금님을 폐위시키고 자기가 임금이 되니까 단종 임금을 다시 복위시켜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런 일을 하다가 잡혀가지고 다 죽었죠. 사육신과 생육신인가 하면 신숙주가 있어요. 신숙주. 신숙주는 세종대왕도 인정한 인재, 인재인데 변절자의 대명사가 되었다. 오늘은 콩나물을 드리는데 이 숙주나물은 <laughs> 이게 금방 변해버려요, 이게. 그래서 숙주나물이라고 하는 것은 변절한다, 금방 변한다, 그런 뜻이에요. 죽음을 각오하고 죽은 단종에게 충성한 신하들은 사육신과 생육신을 해가지고 지금도 존경하지만요, 주군을 배반하고 권세를 누렸지만요, 지금도요 신숙주에 대해서 이러저러 말이 많아요. 모르겠어요. 그 저기 임금님을 배신하고 자기가 섬기던 뭐 대통령이든 누구를 배신한 사람을 신숙주 같다 그러는데 그 사람을 또 인터넷으로 이렇게 보니까요, 변호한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신숙주는 이래서 그랬다 저래서 그랬다. 그렇지만 단종 돌아가시고 나서 신숙주 얼마나 욕을 했겠습니까? 그게 천삼백 년, 천사백 년 되니까 육백 년 동안 욕먹고 있습니다. 신숙주가요. 욕먹고 있어요. 신, 이름도 숙주나 신숙주잖아요. 신숙주. 주군을 배반하고 권세 누리고 그랬지만 불명예의 삶이 됐다. 변절자의 대명사가 되었다. 여러분들은 사육신과 생육신과 같이 주님 앞에 충성하는 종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다윗에게도 부하가 둘이 있었는데 아히도벨하고 후새가 있었어요. 근데 압살롬이 다윗 왕에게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자기가 왕이 왕이 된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다윗 왕이 참 훌륭한 왕이죠. 다윗 왕이 자기 그, 그 전에 있던 자기 선대왕 사울 왕도 자기 손으로 죽일 수 있는데도 안 죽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종이니까 다윗이 못하는 거예요, 자기 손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가졌었으면 다윗이. 그런데 이번에는 또 다윗의 아들이 압살롬이 또 반역을 일으키면서 또 다윗을 해하려고 하네요. 그러면은 우리 같으면은 뭐 저기 헤롯 대왕이나 이런 것 같으면 아들이고 딸이고 다 죽이잖아요. 그냥 뭐 자기의 왕위를 가면. 근데 다윗은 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잘못한 줄 알고 혹시 이 압살롬을 정말 기름 부은 종인가 해가지고 또 자기 손으로 못 죽이네요. 또. 그래가지고 울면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회개하면서 맨발로 도망다녀요. 도망다녀. 그렇게 도망다니니까 압살롬이 득세를 해가지고 압살롬이 막 그 아버지의 후궁들 데려다가 막 그, 그 궁전에서 막 그냥 거기서 잠자리하고 정말로 정말 모욕적인 그런, 그런 가운데 있었는데 아히도벨과 후새라는 다윗의 부하 중에서 아히도벨이 배신하잖아요. 배신. 배신하고 압살롬 쪽에 딱 껴가지고서 다윗이 도망가는데 빨리 압살롬이시여 왕이시여 빨리 쫓아가서 다 죽이면은 끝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다윗의 신하였던 후새라는 사람이 또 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후새는 이중첩자였어요. 다윗에게 충성하는 종인데 이 후, 저 압살롬 척에 딱 들어있어가지고 아니다, 아히도벨의 전략을 그렇게 하면은 따르면은 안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히도벨이 그 전략대로 못하게 했어요. 다윗이 그렇게 했으면 다윗 죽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이 후새의 책략으로 말미암아서 압살롬이 다윗 죽이는 것을 막고 그 다음에 계속 세력을 일으켜서 다윗의 어, 부하들이 압살롬을 이제 어, 압살롬이 뭐 자기 잘라가지고 머리가 나무에 걸려가지고 <laughs> 걸렸을 때 잡혀서 죽었잖아요. 아히도벨처럼 주님을 배신하지 않고 후새처럼 주님 앞에 끝까지 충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세상은 다 변절자잖아요. 다 변절자. 예수 안 믿, 교회 안 다닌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교회 다녔지. 어릴 때 다 교회 갔고, 남자들도 다 군대 가서 다 세례받고, 그래놓고는 변절해가지고 <laughs> 예수님 편이 아니라 딴 편에 있잖아요. 우리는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주님 앞에 끝까지 충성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변절자들과 배신자들과 대적자들 속에 있으면서 우리의 아이덴티티를 지키면서 끝까지 이 사단과 마귀의 세력을 대항하여 싸우시고, 또 우리 안에 있는 죄와 또 우리가 자꾸 시험받고 임금님을 배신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길지라도 끝까지 우리의 육신을 제어하고 주님 앞에 충성하여서 정말 충성된 신하의 길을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승리한 것처럼 지금까지 온 것은 주님의 은혜이고 승리한 것입니다, 여러분.
승리한 성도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십일월 어, 첫째 주에는 추모주일 지키면서 승리하신 우리 부모님들과 성도님들을 기념했잖아요. 우리는 지금 싸우는 성도들이고 그 돌아가신 부모님, 천국에 계신 부모님들은 승리하신 성도님들이에요. 우리는 한 해 동안 승리한 성도님들 본받아서 싸우면서 이겼으니까 남은 평생도 싸워 이겨서 승리한 성도님들의 반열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